이백팔십오 번에 이 번 문제풀이 시작할게요. 자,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다. 그 얘기는 두 근의 합이 사라는 것과 두 근의 곱이 일이라는 것. 그리고 추가적으로 알파와 베타를 집어넣어도 성립을 해야겠죠. 근이니까 얘라는 것과 베타 제곱 마이너스 사 베타 플러스 일도 영이라는 것. 자, 그러면 얘에서 알파 제곱은 사 알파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과 베타 제곱에서 사 베타 마이너스 일. 자, 그럼 얘를 좀 간단히 해주면 알파 제곱 대신에 사 알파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할 거고, 마찬가지 베타 제곱 대신에 사 베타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할 거고요. 분모를 간단히 해주면 알파 나오고 베타가 나와줍니다. 자, 이제 통분하면 되겠다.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이 되고요. 알파 베타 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서 이 알파 베타를 빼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알파 베타는 일이었고 알파 플러스 베타는 사였으니까 십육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. 계산하면 십사라는 답이 등장을 하겠죠.